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우리 두뇌가 어떻게 우리 머리에 들어온 감각기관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종합해 가지고 우리 현실을 잘못 보도록 속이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똑같은 건 아니지만 비슷한 것을 심리학적으로 어떻게 우리 마음이 어떤 어떤 행동을 하도록 우리를 끌어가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진화심리학이라 그러는데, 진화심리학의 아주 극히 일부분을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는 우리는 사라졌다고 하지만 사실은 심리학적으로 볼 때 과거는 사라진 것이 아니고 현재 우리 무의식 속에서 잠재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심리학이라는 것은 인간이 현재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된 이유를 생물 진화의 관점에서 이해하는 학문인데, 이 진화심리학의 관점에서 본다면 인간은 백지 상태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생각과 행동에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 원시적인 욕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우리가 생명체니까, 우리 생명체는 뭐냐면 살 뿐만 아니라 자신을 낳아야 되죠. 다시 말해서 생존과 짝짓기를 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수렵 채집을 하던 시절, 뭐 사방이 적이죠. 적과 위험으로 둘러싸인 환경에서 우리는 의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고 효율적으로 세계를 파악해야 됩니다. 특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즉각적으로 판단하고 빠르게 행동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을 보면 어떻습니까? 뭔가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뭐 그렇게 안 보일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뭐가 꿈틀거리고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이 그림은 어떤가요? 이 그림도 뭔가가 꿈틀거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건 알거든요. 이 그림은 움직이는 그림이 아니고 정지해 있는 그림인 줄 이미 알아요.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림이 꿈틀거리고 움직입니다. 왜 그런가? 우리가 살아오던 과정 중에서 사람을 포함해서 원숭이 종류들이 제일 위험한 것은 뱀이었습니다. 그래서 얼룩무늬 띠를 보면은 즉각적으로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저것이 정말 얼룩무늬 띠가 뱀이야 아니야 하고 판단하다가 시간이 걸려서 물리는 것보다는 도망치는 게 상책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무서운 이미지를 보면은 생리적 각성 수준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얼른 반응을 하라고. 그렇지만 기분 좋은 이미지를 보면은 각성 수준이 높아지잖아요. 기분 좋은 거는 좀 이따 천천히 즐거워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 중에서 공포와 분노와 기쁨과 뭐 슬픔 등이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각성 상태가 높아진 것은 공포입니다. 왜냐하면 공포감이 느껴져야지 얼른 도망치니까. 그래서 진화는 인간의 지각, 생각, 느낌이 실제를 그대로 정확하게 반영하도록 인간의 마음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자연선택은, 그러니까 진화가 바로 자연선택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걸 말하는 건데, 우리가 유전자를 더 많이 퍼뜨릴 수 있는 방향으로 행동하도록 우리 설계했거든요. 그러면 조금 전에 보시던 것처럼 얼룩무늬 띠를 보면은 저놈이 뱀이냐 아니냐고 따지다가 시간 그래서 물리는 것보다는 설사 뱀이 아니더라도 일단 도망쳐놓으면 손해는 없잖아요. 에너지 좀 쓰긴 했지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두 가지 욕구가 생존욕과 색욕. 생존욕에 의해서 얼른 도망친 거죠. 그 다음에 자식도 퍼뜨려야 되니까 쾌락도 줘야 되죠. 생존을 하려면 먹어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식욕과 색욕인데, 목적을 달성할 때 쾌락을 느껴야 돼요. 근데 쾌락이 오래 지속되면 안 되죠. 계속해서 욕구 충족을 위해서 행동을 계속해야 유전자를 퍼뜨리기 때문에. 그리고 마음은 진화의 산물로서 마음이 작동하는 과정은 대부분 보이지 않고 우리가 모르는 방식으로 우리의 경험과 행동에 영향을 줘요. 그래야 그게 더 빠르죠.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다 보면 반응이 느려지니까 감각적 쾌락은 그렇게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감각적 쾌락은 우리를 잘못 판단하게 되기 때문에 이 감각적 쾌락을 통해서 행복을 찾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감각적 쾌락을 만족시켜봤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그 일을 하고 싶은 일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만족 상태 오래 못 가요. 그래서 감각적 쾌락을 통해서는 행복을 찾을 수가 없도록 우리가 진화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 중에 하나가 거기에서 매여서 거기에서 행복을 찾을 수 없다. 그래서 자유로운 삶을 살라는 것이 불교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그 마음속에서 작동하는 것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소위 서브_리미널 효과라는 건데, 서브란 말은 보통 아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림에는 식역이라는, 우리나라 심리학자들이 식역이라고 번역했는데 그렇게 번역했으니까 따라야죠. 역이란 말은 경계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식역은 의식과 잠재의식의 경계선을 뜻합니다. 그래서 서브_리미널 효과란 말은 그 의식과 잠재의식의 경계 살짝 아래쪽에서 일어나는 건데, 우리나라 방송 광고 심의 규정 제십오 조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방송 광고는 시청자가 의식할 수 없는 음향이나 화면으로 잠재의식이 호소하는 방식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면은 방송 중간중간에 광고를 하되, 상품 광고를 하되 순식간에 지나게 되면 우리 보통 눈은 잔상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마 일 초에 여덟 개 정도, 팔분의 일 초 정도는 그 저기 오래 가기 때문에 연속적인 동작을 보이려면 일 초에 여덟 개 사진을 찍으면 어색하긴 하지만 연속적인 동작을 보여요. 자연스러우려면 한 열다섯 개 내지 스물네 개 정도를 일 초 사진을 찍어버리면 연속적인 동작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서른 장을 찍었다 합시다. 그러면 내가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보여요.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서른 장을 찍은데, 근데 그 사이에다가 만약 코카, 이거 사실은 코카콜라 시작했기 때문에 말하는데, 코카콜라 사진 하나를 딱 넣어놨어요. 그럼 삼십 분의 일 초 동안에 지나갔기 때문에 우리 눈은 그 의식, 의식적으로 거기에 광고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영화가 끝나고 나면은 사람들이 코카콜라를 마시고픈 마음이 생겨서, 어, 실제로 그 상품 매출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광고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지금은 예일대에 있는 존 바고 교수가 뉴욕 대학에 있을 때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유명해서 여러 책들이라든가 이런 데서 유명해지는데, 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간단한 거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리렵니다. 열여덟 살부터 스물두 살 사이에 있는 대학생들에게 단어를 다섯 개씩 줘요. 그러니까 그룹 일은 임의 단어를 줬습니다. 아무 단어나 줘가지고 이 단어를 가지고 당신들이 문장을 만들어 보라. 그 다음에 그룹 이는 단어를 제한했어요. 플로리다, forgetful, bald, gray, wrinkle입니다. 다 무슨 뭐가 관계가 있는데 조금 있다가 이게 뭘 말하는지는 좀 이따가 말하기로 하고, 어쨌든 이렇게 문장을 만든 다음에 학생들에게 지금 이 문장을 만든 데서부터 한 오십 미터쯤 떨어진 곳에 가도록 요청을 하고 학생들 몰래 몰래 카메라에서 학생들 동작을 찍었습니다. 찍었더니 플로리다, forgetful, bald, gray, wrinkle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학생들이 동작이 그룹 일보다 훨씬 느려요. 오십 미터 가는데 한 십일 초 정도 느려요. 근데 왜 그러냐? 이거 미국이니까. 플로리다는 미국의 노인들이 은퇴해서 가는 데예요. Forgetful은 노인들이 건망증이 심하니까 또 치매 있을지도 모르고요. 잘 까먹겠죠. 그다음에 노인들은 머리가 잘 빠지니까 대머리니까 bald고, 그레이는 노인들이 머리가 회색으로 변하니까 gray, wrinkle은 주름살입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노인과 관계 있는 단어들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니까 두뇌가 노인과 관계 있는 단어 가지고 생각하다 보니까 두뇌 회로가 그쪽으로 연결되면서 학생들의 행동에 영향을 준 겁니다. 조금 굉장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은 그 진화의 과정이란 말은 뭐 몇백만 년 동안 요건 몇 분이나 몇십 분 정도의 전에 있었던 일들이 지금 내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존 바고 교수의 실험은 또 점화 효과를 잘 보여주는데, 점화 효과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특정한 자극을 가해주면 그와 관련된 다른 정보들이 촉발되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기에 지금 많이 써놨지만은 이 중에서 두 가지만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찬 커피잔과 뜨거운 커피잔을 들었다 놓게 만들어요. 사람한테 따뜻한 커피잔을 들게 만들고 한 사람한테는 차가운 커피잔을 둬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 보고 앞에 어떤 사람을 불러다 놓고 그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를 하게 합니다. 찬 커피잔을 든 사람이 굉장히 냉정하고 차갑게 점수를 매겨요. 짜게 매겨요.
뜨거운 커피잔을 든 사람은 따뜻하게, 가능하면 좀 좋게. 그 다음에 부정적인 단어를 들은 사람과 긍정적인 단어를 들은 사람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한 사람한테는 좋고 부드럽고 따뜻한 단어를 많이 들려주고, 한 사람한테는 아주 신랄하고 기분 나쁘고 이런 걸 들려줬어요. 그리고 평가를 하면 이게 그대로 나타나요. 자기 들은 대로 평가해서 아주 기분 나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행동이 그 전에 있었던 어떤 일들, 뭐 딱딱한 의자에 앉았느냐, 부드러운 의자에 앉았느냐, 두껍고 잘 정리된 서류철이 들었다가 놨느냐, 가벼운 서류철을 들었다 놨느냐 하는 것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사람의 다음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이거는 진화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몇 분 내지 또 몇십 분 정도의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생각과 영향을 미치는 거죠. 과거는 사라지고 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과연 우리는 내 뜻대로 사는 건가? 여기에서 소개하는 리벳은 이천칠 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서운한 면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논란이 있기 때문에 그 논란이 계속돼 가지고 학자들이 결론 내려주면 좋은데 아직 결론이 안 난 그런 실험입니다. 지금 한 십 년 넘었는데도. 이건 뭐냐면은 어떤 행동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이 실험자가 얘기해 줘요. 예를 들어서 뭐 쉽게 말하죠. 당신 여기 좀 있다가 짜장면 먹고 싶으면 짜장면 벨을 눌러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지금 여기 액션이라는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인데, 그때 시간에 누르게 되면 이 사람은 내가 짜장면 먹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고 그때 먹고 싶다는 신호를 보낸 것 같긴 한데, 실제로 뇌신경을 조사해 보면은 이미 영 점 오오 초 전에, 꽤 긴 시간이죠. 그 전에 이미 짜장면 쪽을 먹고 싶은 신경이 흥분해 가지고 누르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 사람 생각에는 내가 요 순간 짜장면 먹고 싶다는 생각이 떠올라서 벨을 눌렀다 하지만은 실제로는 두뇌가 그 전에 짜장면을 먹고 싶은 마음이 나도록 이미 작동했다는 거죠. 그러면 그건 무슨 냐면 이미 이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무의식 속에서 짜장면을 먹도록 충동을 이미 불러일으켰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논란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쉽게 뭐라고 말씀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적어도 이 리벳 실험이 자유, 우리가 생각하는 글자 그대로 의미에서 자유의지를 부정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잠재의식이 결정하는 거다. 그래서 밝혀야 될 사항이 많이 있지만은 적어도 리벳의 실험에는 논란이 따라서 간단하게 단순하게 우리는 기계처럼 두뇌가 만들어낸 어떤 프로그램에 따라 움직인다는 말을 못하더라도 칼 메닝거가 얘기한 바그다드의 노예는 귀담아 들을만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무의식 속에 깔려있는 어떤 프로그램에 따라 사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따라 산다면 우리가 바로 매트릭스에 갇혀 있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가 만든 것을 우리가 컴퓨터 그래픽이라고 그러고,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세상이나 인물과 동물들은 뭐 실제 사물이 아니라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사물이란 건 뭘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세상이나 인물, 동물은 실제 사물인가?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은 눈으로 본 그대로가 아니라 눈에 들어온 정보를 바탕으로 뇌가 그려낸, 만들어낸 일종의 그래픽입니다. 뇌가 만든 그래픽이라는 점에서 내가 보는 세상이라는 것도 컴퓨터 그래픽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난 시간에 강의 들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또 듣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지난 시간에 강의를 잠깐 상기시키려고 합니다. 다른 것들은 다 책에 나오는 거라서 뭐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은 제가 직접 체험하는 것이 뭐였습니까? 비상등 스위치가 안 보였다고 그랬죠. 아무리 봐도 손가락 짚어보더라도. 그건 뭐냐면 우리 두뇌가 너는 속았으니까 여기서 말해준 건 다 엉터리야 하는 프로그램을 딱 듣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 그런 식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세상을 보게 만드는 것 때문에, 때문에 내가 보는 세상은 뇌가 만든 그래픽입니다. 그래서 기계가 만든 세상을 가상현실, 그 다음에 우리가 통상적으로 경험하는 세상을 현실이라고 하는데, 잘 살펴보면 현실이라는 것도 사실은 두뇌가 만든 것이고 가상현실도 두뇌가 만든 거거든요. 둘 다. 그러면 기계가 만든 걸 왜 가상현실이라는 건 그건 딴 게 아니고 이 감각기관에 정보를 줄 때 기계가 그런 정보를 줬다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받은 정보를 받아들인 순간부터는 그게 기계가 줬건 그냥 우리가 바깥에 있는 걸 우리가 보건 간에 전부 다 두뇌가 처리해요. 그래서 기계가 보낸 정보와 육경이란 말은 눈으로 보는 세상에서 모양과 색깔, 귀로 듣는 소리 이런 것들을 우리 육경이라고 부르는데, 육경에서 받아들인, 그러니까 귀, 눈, 귀, 코, 입을 통해서 받아들인 정보와 기계가 보낸 정보를 뇌는 구별하지 않아요. 그냥 일단 들어오면 다 처리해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계가 만들었다는 뜻에서 영화 매트릭스에서 말하는 가상현실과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은 뭐가 다르냐고요. 둘 다 뇌가 만든 겁니다. 그거를 이제 불교적인 용어로 말하면은 우리가 업이 만든 프로그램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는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깊은 삼매에 들어서 깨달은 사실입니다. 보통 사람은 모르죠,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말하면은 업이 각본을 쓰고 그 각본에 따라 춤추는 허깨비나 배우에 불과한 거예요. 그렇다면 그 업은 어디에 저장, 저장되는 걸까? 불교에서 말할 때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현대 심리학에서는 무의식이라고 그러는데, 아, 불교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뢰야식이라 해가지고 우리 식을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를 조금 더 세분화하게 됩니다. 진화심리학에 의해서 어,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생존하고 짝짓기를 통해서 번성하도록 우리 마음을 진화의 과정에 조정이 됐는지 하는 것은 이제 여기서 요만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의 아뢰야식, 그러니까 뭐 현대 용어로 말하면 어, 무의식이 되겠습니다. 그래 무의식에 대한 얘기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